안녕하세요, 러울입니다. 오늘 poe two 공식 홈페이지에 영 점 이 점 영 패치와 레이스 관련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이걸 한국어로 보시면은 레이스 이벤트에 대한 내용만 나와 있지만 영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줄에 패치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면은 한 달 내에 영 점 이 점 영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오늘이 이월 이십일이니까 적어도 삼월 중에는 새로운 패치를 만나볼 수 있다는 뜻이겠죠. 좋은 소식입니다. 다시 한국어로 돌아오면 레이스 이벤트는 뭐냐? Speedrun인데요. 노멀 액트 쓰리의 보스 도리아니를 가장 먼저 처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Standard SSF 모드로 진행이 되고요. 스스프죠. 하드코어가 아니라 죽어도 상관은 없는데 죽을 경우에는 일 분 동안 움직일 수 없는 페널티를 받는다고 합니다. 이벤트는 삼월 삼일, 삼월 십일, 삼월 십칠일 이렇게 세 번 한국 기준으로 새벽 네 시에 시작을 하고요. 각 클래스 일 위에게는 고유 아이템인 데미갓 투구를 증정합니다. 매차 한 이십오 퍼센트짜리 고유 투구라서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거래도 가능하고 꾸미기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름 상징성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월 십칠일에 진행하는 레이스 이벤트는 일 위, 일 위를 할 경우에 노트북을 증정하기 때문에 삼월 삼일, 삼월 십일일 연습 게임으로 하고 삼월 십칠일에 본 게임으로 일 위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달 이내에 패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었네요. 자, 그러면 패치와 관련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